경기도 성남시 판교 테크노밸리에 지역 소상공인과 스타트업, 중소기업, 소비자들이 함께 공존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공유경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QR마트는 상가의 한평 공간을 공유해 설치되는 희망 매장인데요. 본격적인 도입에 앞서 지난 31일 출범식이 열렸습니다. 안서윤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상가 점포 한쪽에 작은 매장이 있습니다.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이 전시돼 있는 이곳은 QR마트. 지역 내 소상공인들이 도시공유 플랫폼 기업과 손잡고 탄생한 아이디어입니다.
판교는 많은 회사와 직원들이 있지만 주말이면은 다 빠져나가 가지고 장사를 할 수 없는 주 5일도 안 되는 그런 장사를 하기 때문에 공동화 현상 때문에 힘들었었는데 요즘 작금에 또 이제 그 식당이라든가 영세사업체에서 종업원들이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참 힘든 과정들을 소상공인들이 겪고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들을 보고 우리가 판교에 가면하고 협약을 해서 한번 우리 자구 노력을 해서 이런 부분들 한번 풀어보자.
QR마트는 스마트폰으로 상점과 매대에 설치된 QR마트를 인식하면 편리하게 물건을 주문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배송비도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QR몬 앱이라는 걸 모바일 앱으로 해서 app to app 결제 이 솔루션을 만들었고요. 이거하고 같이 이제 시범 사업을 3개월간 진행을 하게 되는데, 판교는 또 특수하게도 7만 5천 명 중에 한 5만 7천 명이 2030 젊은 세대들이고 모바일에 굉장히 익숙한 임직원들입니다. 그분들이 손쉽게 모바일을 통해서 QR몬에 있는 물건을 선주문 선결제까지 손쉽게 할 수 있는 그 솔루션을 제공하게 됩니다.
상인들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서 좋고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 기업은 제품을 홍보하고 판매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QR마트는 온라인 상점과 다르게 이제 세 가지의 큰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첫 번째는 그 연대, 그리고 감동, 그리고 상생. 이 안에서 저희 같은 청년 창업자들이 맡은 바 최선을 다해서 제품을 아주 잘 만들어내고 또 우리 소상공인분들께서 제품을 또 잘 홍보해 주시고 팔아주시면서 그 추가 수익을 가져가시고 소비자분들께서는 멀리 갈 필요 없이 온라인에서 주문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제품을 받을 수 있는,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유통의 새로운 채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매월 일정한 수익과 고용 창출에도 도움이 되는 QR마트 프로젝트. 지난달 31일 출범식 개최 이후 판교 테크노밸리 내 15개 매장에서 시범 운영한 뒤 점차적으로 송도, 강남 등 전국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yesTV뉴스 안서윤입니다.